우리의 사회는 불평등이 만연합니다. 타고난 신체적인 불평등도 있지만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으로도 불평등하죠. 그렇게 어떻게 하면 더 평등한 사회를 만들지 고민하는 사상가들도 많고, 또 제도적으로 불평등을 없애기 위한 노력을 하기도 합니다. 양성평등이니 교육의 평등이니 기회의 평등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렇다면 인간의 불평등은 언제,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논의한 책이 바로 장자크 루소의 인간 불평등 기원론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전 중에 한 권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장자크 루소의 인간 불평등 기원론입니다. 이 책은 천칠백오십오 년에 프랑스어로 어, 발간된 책이고요. 어, 제가 가져온 책은 책세상에서 나온 책입니다. 먼저 루소의 핵심 주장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본래 평등한 삶을 누렸지만 문명사회가 형성되고 사유재산이 성립되면서 자유와 평등 대신에 예속과 굴종에 빠졌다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오늘날 불평등의 원인은 다름 아닌 사유재산이며 이는 과거의 원시사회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문명의 소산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불평등의 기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독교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불평등이란 인간의 원죄에 따라 신이 내린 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또는 인간의 본성에 내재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루소는 이러한 입장과 선을 긋습니다. 즉, 불평등이란 신이 만든 것도 아니고 인간의 본성에 내재한 것도 아니고 바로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 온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과정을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부에서는 루소가 생각하는 자연 생태가 무엇인지를 서술하고 있고요. 이 부에서는 어떻게 소유라는 관념이 생겨나서 인간 불평등을 초래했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각각 루소가 생각했던 자연 상태 그리고 불평등의 기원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소가 어떤 사람인지 먼저 잠깐 이야기를 할게요. 루소는 스위스의 제네바에서 시계 수리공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루소가 태어난 지 사흘 만에 어머니가 죽었다고 해요. 그 이후 아버지는 루소에게 책을 읽어주면서 교육을 했는데요. 루소는 그 외에 따로 정규 교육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독한 독서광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귀족 부인들의 후원을 받으면서 책을 읽으면서 독학을 하고 자신의 글을 써나갑니다. 오늘 소개할 인간 불평등 기원론도 루소가 프랑스 어느 아카데미에서 논문 경진대회 비슷한 것을 할 때 쓴 글입니다. 이 글은 당시 사상가들의 생각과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결국 상은 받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책으로 펴내게 되죠. 루소는 소위 계몽사상가라고 일컫는 사람들 중에서도 매우 특이한 위치를 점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홉스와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당시 계몽사상가들은 자연 상태에 대한 추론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해서 현대 문명의 국가를 성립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그 이전의 상태, 즉 국가가 없는 자연 상태를 상상해야만 했는데요.
홉스는 여러분도 익히 들어보셨듯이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을 주장했습니다. 다시 말해 자연 상태는 서로가 늑대처럼 싸우는 전쟁의 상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전쟁 상태를 종식시키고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규제가 필요하고 국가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루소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완전히 다르게 자연 상태를 상상했는데요. 그에 따르면 자연 상태 속의 인간은 자유와 평화를 온전히 누렸습니다. 홉스의 자연 상태가 늑대의 모습이라면 루소의 자연 상태는 오히려 평화롭게 풀을 뜯는 양의 모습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다른 양이 와서 옆에 와서 풀을 뜯는다면 자신은 좀 더 비껴서 다른 곳에서 뜯으면 됩니다. 자연은 넓고 풀은 풍부하기 때문에 굳이 경쟁하거나 싸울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미개인의 삶이란 어떤 삶이었을까요? 루소에 따르면 미개인의 대표적인 특징 두 가지는 자기 보존과 연민입니다. 자기 보존이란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의 보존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미개인들의 개별적이고 종적인 생존을 가능하게 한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연민인데 이것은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만일 미개인이 타인의 고통이나 죽음에 연민을 느끼지 못하고 자기 보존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그랬다면 타인을 해하는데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미개인도 심지어 루소에 따르면 연민은 동물 또한 가지고 있는 감정인데요. 예를 들어 말도 등에 타고 있는 사람이 떨어졌을 때 그 사람을 발로 밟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처럼 루소는 인간의 미덕을 아무리 극단적으로 헐뜯는다고 하더라도 단 하나의 자연적인 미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그 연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홉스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한 원리가 또 하나 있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 있어 인간의 강렬한 이기심이 크게 완화되도록 또는 이 이기심이 생기기 전에 자기 보존의 욕구가 완화되도록 인류에게 주어진 원리다. 이 원리로 말미암아 인간은 동포의 괴로움을 보고 싶지 않다는 선천적인 감정에서 자기 행복에 대한 욕구를 완화하게 된다. 인간의 미덕을 아무리 극단적으로 헐뜯는 자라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던 단 하나의 자연적인 미덕을 인정한다고 해서 내가 어떤 모순을 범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나는 지금 연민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처럼 약하고 온갖 불행에 빠지기 쉬운 존재들에게 걸맞은 성향이다. 연민은 인간의 반성하는 모든 습관에 앞서는 것이므로 더욱 보편적이고 인간에게 유익한 미덕이며 대단히 자연스러운 것으로서 때로는 동물들도 뚜렷한 징후를 보이곤 하는 미덕이다. 루소는 미개인을 동물과 비슷한 것으로 보지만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동물은 본능에 의해서 선택을 하지만 인간은 자유에 의해서 선택을 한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동물은 자신에게 해로운 것을 선택하지 않지만 인간은 설령 자신에게 해로울지라도 그 규칙을 벗어나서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나아가 인간의 경우 동물과 달리 자신을 개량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루소는 완성 가능성이라고 표현을 해요. 루소에 따르면 이처럼 자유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인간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변화하고 발전해 올 수 있었지만 동시에 불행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동물은 주어진 자연 환경에 그대로 순응해 살지만 인간은 완성 가능성을 발휘하여 자연적인 규칙을 벗어나서 생활하게 되고 그것이 문명을 건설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한번 또 다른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양자를 이렇게 구별해도 아무도 이의를 달지 못할 또 하나의 매우 특수한 성질을 들지 않을 수 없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개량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다. 인간은 환경의 도움을 얻어 다른 모든 능력을 점차 발전시켜가는 이러한 가능성을 종의 차원에서와 마찬가지로 개인적 차원에서도 소유하고 있다. 동물은 태어난 지 몇 달 후면 일생 동안 변치 않을 모습을 지니게 되며 천년의 세월이 흘러도 그 종의 최초의 모습과 별 차이가 없다. 어째서 인간만이 쉽사리 어리석어지는 것일까? 즉 동물은 아무것도 얻지 못했으므로 잃는 것도 없이 언제까지나 자신의 본능 그대로 있는 반면에 인간은 노쇠와 그 밖의 사고로 말미암아 그의 완성 가능성 덕분에 얻게 된 모든 것을 잃어 동물보다 더 저속한 상태로 다시 떨어지기 때문이 아닐까? 인간과 동물을 분명히 구별하는 거의 무제한적인 이 가능성이 인간의 모든 불행의 근원이며 평온하고 순진무구한 나날이 계속되는 저 원초적인 상태로부터 시간의 흐름과 더불어 인간을 이끌어낸 것도 바로 이 가능성이다. 그리고 인간의 지식과 오류, 악덕과 미덕을 몇 세기 동안의 흐름 속에서 부화시켜 드디어 인간을 자기 자신과 자연에 대한 폭군으로 만드는 것도 바로 이 가능성이다. 제가 읽은 부분은 인간이 완성 가능성으로 인해서 나빠졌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연 상태가 파괴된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완성 가능성 때문이죠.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서 루소는 과거 자연 상태에 인간은 도구를 지금처럼 많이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강인한 신체를 가지고 있었고, 또 현재 문명의 발달로 인해 생겨난 각종 성인병이라든지 과식과 무절제로 인한 질병을 겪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현재 문명인에 비해서 훨씬 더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삶, 즉 누군가에게 예속되거나 굴종적이지 않은 자족적이고 행복감을 느끼는 삶을 살았다고 주장합니다. 루소가 문명적 삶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루소는 이 책에서 아주 분명히 문명적인 삶과 원시적 삶을 비교하면서 문명적 삶의 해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문명의 삶과 자연의 삶 중에서 어느 것이 그것을 향유하는 사람들에게 더욱 견딜 수 없는 것이 되는지를 묻고 있다. 주위를 둘러보면 자기 삶을 한탄하는 사람들밖에 찾아볼 수 없으며 몇몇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자기 삶을 포기하려고까지 한다. 그리고 신의 법과 인간의 법을 합쳐도 이 무질서를 간신히 막을 수 있을 뿐이다. 나는 자유로운 상태에 있는 미개인이 일찍이 삶을 한탄하여 자살하려고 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지 묻고 싶다.
그런 후에 좀 더 겸허한 마음으로 어느 쪽이 정말로 비참한가를 판단해 보기 바란다. 이와 반대로 지식의 빛에 눈이 어두워지고 정념에 시달려 자기 처지와는 다른 처지에 대해 추론하는 미개인이 있었다면 이러한 존재보다 더 비참한 것은 없을 것이다. 루소에 따르면 미개인들은 자기 보존의 본능에 따라 자연에 적응하고 힘을 키우며 개별적으로 살아갔습니다. 한편으로는 자연스러운 성욕에 끌려 자유롭게 이성과 결합하곤 했죠. 하지만 아직 가족이라는 관념이 정립되어 있지 않은 터라 공동체를 이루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미개인들은 점차 다른 사람과 힘을 합치는 것이 자기 자신의 보존에 더 유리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맨 먼저 가족을 구성하게 됩니다. 또 그들은 주변 사람들과 더 긴밀하게 의사소통할 필요를 느껴서 언어를 발달시키게 되죠. 언어는 이들의 사고력을 성숙시켰으며 추상적인 관념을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숲속을 유랑하던 사람들은 좀 더 안정적 장소를 얻었으므로 점차 서로 가까워져 무리를 이루고 드디어 각 지방마다 국가를 형성하게 된다. 이들은 규칙이나 법률이 아닌 풍습과 성격의 공통성에 따라, 즉 같은 생활 양식이나 음식에 따라 또는 기후의 공통된 영향에 따라 결합되어 있다. 계속해서 이웃이 되어가는 상황은 결국 각기 다른 가족 간의 결합을 촉진시키게 마련이다. 사람들은 이제 여러 가지 사물들을 바라보고 비교하는 데 익숙해진다. 그리고 무의식 중에 가치와 미의 관념을 얻게 되고 그것이 다시 좋고 나쁨에 대한 감정을 낳게 된다. 그리하여 저마다 남을 주목하고 자신도 남에게 주목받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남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하나의 가치를 지니게 되었다. 이것이 불평등을 향한, 그리고 동시에 악덕을 향한 첫걸음이었다. 이러한 최초의 선호에서 한편으로는 허영심과 경멸이 태어났고 다른 한편으로는 수치심과 부러움이 생겨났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효모에서 생긴 효소가 마침내 행복과 무구의 치명적인 화합물을 생성시켰다. 이처럼 인간이 공동체를 형성하고 울타리를 두르며 이 땅은 내 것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인간 사회에 불평등이 생겼다고 루소는 말하고 있습니다. 즉 소유권에 대한 개념, 사유재산이 생기게 되면서 인간은 서로서로 많은 죄악과 싸움과 살인, 비참과 공포에 이르게 되었다는 주장이죠. 어떠신가요? 결국 이를 통해 루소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인간은 자연 상태의 삶, 즉 인간이 본연적으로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살았다는 점을 우리가 다시 상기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에 볼테르와 같은 학자는 루소의 주장을 보면서 그렇다면 우리 모두 숲으로 가서 곰과 함께 살라는 말인가? 라고 비꼬았는데요. 그건 당시에 다른 사상가들은 루소와 달리 미개사회를 훨씬 더 안 좋은 상태로 생각했기 때문이고 문명사회의 진보가 그 이전보다 훨씬 더 덕이 진보한 사회라고 믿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루소는 그와는 반대였습니다.
물론 루소의 자연 상태에 대한 생각은 하나의 추론, 상상에 불과하고 그것이 실제로 미개사회가 그렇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홉스처럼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이루어졌는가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미개사회에 대한 여러 가지 가설이 많이 나와 있지만 당시 사람들이 정말 어떠한 미덕을 가지고 살았는가에 대한 정보는 매우 부족한 형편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 생각에 더 공감이 되시나요? 루소처럼 자연 상태에서 우리가 자유와 평화를 누렸던 그러한 삶이 더 맞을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홉스처럼 우리가 늑대처럼 서로와 서로를 미워하고 싸우고 죽이는 사회가 더 맞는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 한번 인간 불평등 기원론을 보면서 우리 사회에 대해서 루소가 가지고 있었던 비판적인 생각, 그야말로 문명 비판적인 생각을 살펴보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고전을 한 권 가져왔고요. 작은 책이지만 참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책입니다. 자연 상태가 어땠을지 우리가 추론하고 상상하는 그러한 기회를 가져볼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 루소가 지적했듯이 많은 죄악과 그리고 죽음과 살인, 그리고 심지어 자살까지 이루어지는 이러한 삶에 대해서 비판하는 모습을 우리는 문명사회의 어떠한 안 좋은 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